뉴스 브리핑 시작합니다. 연천군이 경기도 내 최초로 제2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코로나19 확산이 장기화되면서 지역 경제 침체로 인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군민 1인당 10만 원씩 지급되는데요. 2020년 9월 15일 18시 이전부터 신청일까지 연천군 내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군민을 대상으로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합니다. 주소지 관할 접수창구에서 9월 23일부터 10월 16일까지 지급하며 추석 연휴, 주말, 국경일에는 지급창구를 운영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9월 23일부터 9월 29일은 집중 신청 기간으로 최대한 혼잡을 피하기 위해 평일은 마스크 오부제처럼 요일제로 운영되며 주말인 9월 26일, 27일에는 요일제 미적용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재난기본소득 사용 기간은 11월 30일까지로 사용 기간이 지나면 지급액이 소멸되니 사용 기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1차 지급 때와 마찬가지로 관내 연매출 10억 원 초과 매장에서도 사용 가능하나 온라인 결제, 유흥업소, 사행성 업종 등은 사용처에서 제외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연천군청 행정지원팀 또는 관할 읍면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